페이지 팔십구 보고 이제 극한이에요. 극한 다음에 미분할 거고. 극한, 극한은 기본기 그냥 넣으면 돼. 이 넣으면 됐지? 사인 파이가 얼마지? 어? 맞아. 오. 원래 이렇게 사인을 그려야 되는데, 응, 영 맞네. 그치? 사인 파이가 영 맞죠? 육분의 파이 넣으면 되네? 얼마요?
이분의
이분의 없어. 이 저번에 적어주지 않았나? 루트 삼분의 일이야. 삼십 도. 삼십 도 루트 삼분의 일. 육십 도가 루트 삼. 응, 이것도 넣으면 돼. 넣으면 코사인 파이네? 이렇게 된 거네? 코사인 파이가 얼마지? 그려야 돼. 이거 이 파이잖아. 여기 파이죠? 여기잖아, 여기. 얼마야? 어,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이예요. 다음 거. 얼마? 그치, 이거야, 뭐. 너 그냥 넣으면 돼. 기본기야. 얼마? 응. 이게 기본기예요. 넣으면 돼요. 응, 됐죠? 기본기 넣는 거야. 극한 다 똑같아. 넣는데 이상하면은 막 인수분해하든지 뭘 해야지. 샤라라라라라. 자, 이제 공식이 시작될 거야. 이 번부터. 자, 공식을 또 이제 보여줄게요. 영으로 갈 때야. 영으로 갈 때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게 얼마야? 어, 이런 거 있었지, 그치? 어, 이런 식으로 사인, 사인도 공식이 있어. 영 넣으면 영이지. 사인 영이 얼마야?
영.
맞아요. 그러니까 영분의 영꼴이네. 또 영분의 영꼴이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뭐 할 도리가 없어. 그래서 이제 자, 잘 봐요. 자, 원을 그릴까? 이 반지름이 일로 할게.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어. 여기 쭉 이어가지고, 쭉 이어가지고 여기 직각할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이을게. 여기도 일이지? 됐지? 그 여기 세타예요. 여기 세타. 요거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삼각형 넓이. 이거 두 개 한 다음에.
아, 네.
어.
사인 세타죠. 어, 왜 물음표가 있어? 어, 이거, 이걸 했을 거 아니야, 지금 그 N기출에서. 음, 요 넓이랑, 야, 부채꼴 봐요, 부채꼴. 부채꼴 넓이가 더 크지? 어, 부채꼴 넓이 어떻게 구해? 이분의 일, 알제곱, 어, 세타지, 맨, 어, 됐지? 다음에 마지막에 큰 거 있죠, 큰 거. 요 큰 삼각형. 세타 있어? 일 있어? 사인 코탄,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 뭐가 떠올라? 어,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일 탄젠트죠? 일 탄젠트지? 어, 그 요, 요 삼각형 넓이 직각이잖아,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탄젠트 세타다. 크기가 이렇게 돼 있지. 오케이? 이분의 일 없앤다. 이분의 일 없앴어. 사인 세타. 세타. 일도 필요 없잖아. 탄젠트 세타. 됐어? 요거를 사인으로 나눌 거야. 사인으로 나눌게. 사인으로 나누고, 사인으로 나눌게요. 이게 됐어요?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지? 그럼 사인 세타고, 요거죠? 그럼 약분되네? 그럼 뭐예요? 어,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죠. 어, 슈르르르르. 됐다? 그 다음에 limit를 해. limit 세타를 영으로 보내. 세타를 영으로 보내. 이게 샌드위치지? 영으로 보내. 얼마야? 응, 일이지? 근데 limit를 쓰면은 등호가 생기잖아. 그쵸? 응. 쇼로록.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사인 세타분의 세타. 등호 생겼고, 코사인 영이 얼만데? 코사인 영. 어, 일이에요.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죠. 와, 그 얘도 일이야. 얘가 일이니까 역수도 일이지. 그러니까 얘는 일이에요. 아, 일이고 결론은 일이네. 그러니까 일인 공식이 많은 거지. x분의 ln 일 플러스 x 이게 얼마였지? 일이지. 그치? 어. 이런 게 앞에서 한 거지 않아? 라이트 선 여기 왔어? 아니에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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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 수능, 어, 수능. 그리고 탄젠트도 마찬가지야. 영 넣으면 영이지. 탄젠트 영이 얼마야?
영.
영분의 영 꼴이네? 응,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계산하면 일 나와. 그 증명해 줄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 x가 영으로 갈 때 이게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어, 코사인분의 사인.
이게 돼? 이거, 이거 할 수 있어? 매치 돼? 어, 됐지? 여기 얼마라고? 응, 방금 일이라며, 그치? 코사인 영이 얼마예요? 어, 그럼 일 맞네. 어, 그래서 증명이 된 거야. 오케이? 이제 코사인. 자, 영 넣으면, 영 넣으면, 뭐야, 이건? 이건 발산이지. 그죠? 그 코사인은 공식이 없어. 알았지? 요 두 개가 답이야. 슈르르르르. 이제 예를 들어줄게요. 어, limit 써야지. 이게 얼마일까? 어, 그치, 벌써. 이게, 맞아. 어, 맞지? 왜냐면, 엘엔이랑 이쪽에서 많이 했잖아. X만 쳐다보랬잖아. 삼분의 이 맞아요. 삼분의 하면 돼. 응. 왜냐면, 여기 이엑스잖아요. 여기가 이엑스면, 여기도 이엑스여야 돼. 그래야지 t로 치환하면 t분의 t가 돼가지고, 요런 형태가 떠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똑같이 생겨야 돼. 그 원래 삼 엑스 있었잖아. 여기 다시 이엑스 하면 된다? 그 맞잖아, 처음 거랑. 그럼 이건 일 맞죠? 삼분의 이 맞지? 맞아. 하던 대로 하면 돼. 알았죠? X만 쳐다보면 돼요. 어, 탄젠트. 이건 얼마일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해도 돼, 근데. 그동안 해왔던 거대로 하면 돼요.
아니, 삼분의
삼분의 오야. 아무 생각 없이 해도 돼. 응. 삼분의 오다? 위아래로 x분의 일을 곱해. 이렇게 x분의 일을 곱하면은 sin 오 엑스 분의 x지. 탄젠트 삼 엑스 분의 x고, 뭐 limit 가는 거고. 또 똑같이 생겨야 되잖아. 거기 오 쓰고 다시 곱하기 오 해주면 원상태다. 여기 삼 쓰고 다시 곱하기 삼 원상태했죠? 근데 이게 일이지? 이게 일이지? 그러니까 삼분의 오죠? 그냥 하면 돼. 그냥 하면 돼요. 그 x분의 인 애들을 참고로 더 써줄까? x분의 이가 공식이 한마디로 더 있지만 ln 일 플러스 x랑 누구 있지? 공식이 하나 더 있었는데?
이 X 마이너스
어, 이게 네 개가 일 나오는 애들이지. 그래서 일, x만 보면 돼. 다 x만 보면 돼. limit x가 ln 일 플러스 오엑스 사인 삼 엑스. 얼마게? 오분의 삼이야. 왜냐면은 x 또 깔면 되잖아. x 깔면 되죠. 그럼 이거 오 맞잖아. 맞지? 오분의 삼 바로 하면 돼. 됐어? 이렇게 하면 돼. 문제를 한번 봐보자. <laughs> 해봐. 너무 쉽다. 이 번 한번 해보세요. 팔십구 페이지 이 번. 다 했어, 여섯 개? 그치? 너무 쉽지? 확인도 안 해도 되는데. 맞아요. 응. 그러니까 여기서 벌써 연습이 돼 있어. 어, 그래서 이게 편한 거예요. 응. 다음 예제 일 번으로 sin x, 탄젠트 x. 아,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가 영으로 안 가지? 그럼 t를 뭘로 놓을 거야? 얘가 영으로 안 가잖아.
X 마이너스
그래서 이렇게 넘겨줘. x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하면 되지? 응. 그건 이따 할 거고. 일단 요거 세 개부터. 내가 잘못 봤나? 응, 맞구나. 어. 영으로 안 가잖아. 영으로 안 가. 근데 파이, 사인 파이가 얼마예요?
사인 파이 영.
영. 어, 탄젠트 파이가 얼마지? 응. 원래는 그려야 돼. 여기가 파이잖아. 그러니까 탄젠트 파이가 얼마라고? 영이, 영분의 영 꼴이네? 근데 이게, 이게 영으로 안 가잖아. 이거 일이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지금. 영으로 가는 거지, 공식들이. 그래서 또 치환해서 해도 되는데, 그래도 되지만, 탄젠트를 바꿔. sin x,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이게 된 거잖아. 없어졌네? 원래 그렇지. 영 되는 애가 사라지면서 답이 나오죠? 넣어봐.
마이너스.
알았어. 오케이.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답이 마이너스 일이지. 오케이? 탄젠트 바꾸면 되지 뭐. 됐죠? 다음 거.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넣으면 얘, 얘가 얼마야? 사인 이분의 파이 얼마지?
이분의 이,
어.
이분의
사인 이분의 파이가 얼마라고? 어, 일이지, 그치? 어. 그럼 일 빼기 일이면 영 됐네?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얼마예요?
영,
영, 영분의 영 꼴이네? 그렇다고 이게 영으로 가는 것도 아니잖아. 넘겨서 치환해도 되지만, 이거는 얘를 바꾸면 돼요. 근데 이게 힌트야. 밑에가 힌트야. 코사인 제곱 원래 그걸로 바꾸는데?
일 마이너스 사인,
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죠? 뭐 아까처럼 합차 공식이 보이지? 약분해가지고 뭐가 남아?
사인, 아, 사인 일,
어, 어. 일 퍼센트 사인 남는 거죠? 이분의 파이 더. 답이 뭐게?
그, 그, 이,
어, 이 맞아, 그치? 어, 사인 구십 도가 일이잖아, 그쵸? 이렇게 하면 돼. 어, 이엑스, 이엑스네? 이엑스, 이엑스도 괜찮아. 이엑스, 이엑스도. 어떡하지? 아니, 그래서 이거 원래 넣는 거야. 원래 넣어서 영 됐네. 코사인 이 파이가 얼마예요?
사인 파이, 일,
어, 일이야. 일 빼기 또 영 됐네. 그럼 뭐라도 해야 되잖아. 뭘 해야 될까? 대놓고 이엑스라고 돼 있는데? 대놓고, 대놓고야, 대놓고.
사인 이엑스를 영으로
사인 이엑스를 바꾸면 되지. 그러니까 대놓고 공식 쓰라는 거야. 사인 이엑스가 뭐지? 공식 쓰면 돼요.
이 코사인, 사인 코사인
어, 이 사인 코사인이자. 됐고, 일 같은 거 있으면은 죽일 생각을 하면 돼. 야, 공식이 세 개 있잖아. 근데 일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럼 무슨, 무슨 공식을 쓰면 될까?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어, 이 사인 제곱. 잠깐만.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뭐 있어요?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어, 이 명색이 코사인이잖아. 명색이 코사인이니까 코사인에서 일 빼면 돼요.
아,
알죠? 왜 사인이 끼어들어? 그럼 일에서 빼면 되고. 맨 처음 공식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야. 아, 찾아보면 있지, 근데. 다 알아야 돼. 적분해서 또 써. 샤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럼 지금 요, 요 일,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일이 죽자. 그럼 플러스 이 사인 제곱이네? 이렇게 됐네? 그럼 이거 없어지겠네? 없어졌네? 이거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죠? x가 파이로 갈 때 코사인 x분의 사인 x. 이렇게 됐어? 코사인 파이 얼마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사인 파이, 사인 파이 얼마지?
영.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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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너가 그려야 돼, 사인을. 사인을 이렇게, 잠깐만요. 어, 영이요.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영, 이렇게 하는 것보다. 답이 영이에요. 됐지? 똑같아. 인수분해처럼 없애는 거야. 그러니까 영이 된 애들을 죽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눈에 영 된 애가 이런 애들이어서 주, 죽은 거예요. 죽은 거죠? 이런 애들이 죽은 거죠. 밑에 보시고.